안녕하세요. 마루보수 교체공사부터 셀프 보수까지 마루보수 전문가 마루넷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오피스텔 혹은 원룸에서 공사 문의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습기로 인한 하자에 대한 내용입니다. 첫 번째, 강화마루는 습기에 노출되어 변형이 온 경우는 교체밖에 답이 없다. 그리고 오피스텔, 특히 원룸에 강화마루가 시공되어 있는 경우는 마루의 시공 방향에 따라서 혹은 집주인에 따라 가능할 수도 아닐 수도 있다입니다. 강화마루는 습기에 가장 취약한 마루로도 불리는데요. 습기에 노출이 되면 마루와 마루가 만나는 부분부터 솟아오르거나 기포가 찬 것처럼 부풀게 되고, 습기가 지속되면 제일 처음 사진처럼 습기에 마루가 불게 됩니다. 습기에 의해서 부풀어 오른 마루는 재생이 불가능하며 조립 부분이 망가지게 되어 교체밖에 답이 없습니다. 오늘의 현장은 현관에서 부엌을 지나 방이 나오는 원룸이지만 가로로 시공되어 있어서 현관 앞 부분만 부분 교체가 가능한 경우였습니다. 통상 현관에서 방 쪽으로 마루가 길게 시공되어 가는 방향이라면 평수 마루를 이어 붙이는 작업상 전체 철거 후 시공하는 방안이 더욱 원활한 공사가 가능합니다. 혹은 방 가운데 변형이 있는 경우도 전체 철거 후에 시공이 낫습니다. 가장 많은 경우인데 강아지를 키워서 하자가 생긴 경우는 전체 철거 후 시공이 맞습니다. 원룸의 강화마루가 습기에 노출되는 원인의 유형으로는 가장 많은 경우가 강아지의 오줌, 싱크대에서 튄 물이나 화장실에서 튄 물을 바로 닦아주지 않아서 발매트를 사용하지만 자주 들쳐내어 환기를 안 한 경우 습기에 노출되어 변형이 일어나게 됩니다. 마루 보수는 사전에 빨리 보수를 해야 큰 공사를 막을 수 있습니다. 잘 관리하지 못해서 습기에 인한 마루 하자가 일어난다면 빠르게 부분 교체하는 것이 더 큰 돈을 들어가는 공사를 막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왜 그럴까요? 마루는 나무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습기가 없는 곳으로 넓어지려는 확산 현상이 있습니다. 습기에 의해서 마루가 변형이 오면 주변 건조한 마루로 습기가 퍼져나가려는 성질이 있습니다. 원룸, 오피스텔, 강화마루 부분 보수 마루넷에서 문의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마루에 관한 모든 것, 마루가 궁금할 땐 marunet. 셀프 보수부터 공사의 설명과 마루 설명까지 많은 영상들이 있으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